Hell is coming.
아, 잠깐만.
야, 나중에 들어오시는 거 아닌가요?
같이 있다가
아, 그래요?
자연스럽게 형 왜 이렇게 가짜가 됐어?
왜냐면 난 대본을 좀 보고 있었거든.
어, 우린 잠깐 우린 왜 대본을 또 안 주냐?
어차피 안 읽잖아.
난 읽어.
옷이 시즌 원 때로 다시 돌아갔어요. 우리가 시즌 원 때 옷을 이렇게 색깔별로 입혀놨더니 정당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시즌 투 때는
또 이제 총선이 다가오니까.
아, 우리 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시작하는 거야, 정치를?
아, 정치 얘기 그만, 제발.
어쨌든 우리가 시즌 쓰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!
에!
아니 아니 지, 지난주에 지난주에 찍은 거 날렸어요 그러면?
이게 사네.
지난주에 찍은 거는 원래 그 나갈 건데 저희가 그때보다 훨씬 더 좀 중요한 시기에 우리가 첫 방송에 나간다고 그래가지고 이분을 모신 이유도 있고 우리가 처음 나가는 이유도 있고.
방송국 이거 <laughs> 또 속였단 말이야.
야, 너 너무 무섭다. 너 대본 보고 왔니?
왜?
네 대사 고스란히 다 있어.
근데 그거 내 대사야. 내 대사를 네가 치면 어떡해.
봐봐, 방송국 놈들이 다 그렇지 뭐.
우리 제작진이 <laughs> 우리를 너무 파악을 잘해놨네.
뭐 이제 우리는 이제 그 살아남았다는 거는 일단 말씀을 드렸고, 어, 이 뒤에만 봐도 사실 오늘 뭐 할지가 이미 얘기가 나온 상황이라 가지고.
근데 저 얘 진짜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.
천사냐 디아블로 이나리우스 천사.
그러면은 얘는 얘 그거 아니야. 그 캐리언. 캐리건 캐리. 야 나.
캐리건, 캐리건 비슷.
캐리언?
야 이거 또 엠씨 자지 논란 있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서 오늘은 사실 명작의 후속작에 관련된 내용을 얘기할 거예요.
오.
뭔지 궁금하지도 않잖아. 왜냐면 대놓고 디아블로니까.
이 둘보다 사람이 더 궁금한데 소개 언제 시켜주는 거예요?
사실 이분을 모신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 시즌 쓰리에 딱 적합한 인물이에요. 우리 시즌 쓰리가 진정한 찐 덕후를, 어, 패션은 좀 힘들다.
패션 게임만 말고.
아. 패션은 내쳐야 한다. 뭐 이런 쪽에 지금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상황이라서 본인이 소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네. 그 유튜브에서 두둥탁 명쾌한 게임 정보 정리를 하고 있는 더큐티비라고 합니다.
우리나라 디아블로 전문 채널 중에서는 독보적인 원탑이라고 볼 수 있죠.
독보적인 원탑이라기보다 그냥 네, 열심히 하는 편입니다.
아니 죄송한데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?
스물아홉입니다.
디아블로 원 같은 경우는 나, 나 초등 때가 중등 때 나와가지고
천구백구십육 년.
아, 원래는 제가 입문을 할 때는 디아 투로 입문을 했었는데,
가짜네. 반가워. 나도 가짜야.
아유, 아유.
축하드립니다. 아이, 좋은 만남이네요.
패션.
가짜끼리. 아, 너무 좋아. 디아블로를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지만 안 해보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
그렇지.
그러니까 이제 어떤 게임이었는지 좀.
일단 hack and slash라는 장르를 정립한 게임이라고 보고, 우리가 흔히 알피지 장르에서 지금 아이템 체계를 어, 쓰는 형식이 거의 다 디아블로에서 파생된 게 굉장히 많거든요. 어, 예를 들어서 뭐 하얀 색깔 아이템, 그리고 매직 아이템, 희귀 아이템 요런 요런 식이 그러니까 완전 최초라기보다는
에픽템 이런 느낌.
네.
이제 그 시스템을 체계화한 거는 디아블로가.
그게 우리나라 게임들 보면은 아이템 흰색, 녹색, 주, 주황색, 보라색, 그 일고희 영전신이라 그러는데 원리를 따라가면 디아블로.
저 죄송한데 지금 덕후님이 다 얘기한 거 왜 똑같은 얘기를 계속.
아니, 원래 다 아는 거야.
뭐 살짝 더 예.
어, 그렇지.
아무튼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을 썰을 풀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예.
그러니까 응. 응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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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?
아, 형은 말고.
아, 넌 미안하다.
왜?
넌 아닌 것 같아.
아니, 디아블로가 그러면은 지금 사탄이 나오는 거예요? <laughs> 왜?
야, 이 그만해, 내가 할게.
나 삼 탄까지 냈어.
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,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디아블로 포가 나온다고 해서 그러니까 소위 찍먹 한번 해볼까? 내지는 아니야. 하려면 완전 내 몸을 부어야지. 부먹할까? 이런 생각을 하실 거 아니에요. 그런 분들을 위한 저희가 약간의 그 가이드를 드리는 그런.
어, 궁금해, 궁금해.
실제로 이제 플레이를 하셨잖아요. 디아블로에 관련된 그 굉장히 깊은 유튜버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찍먹할까 부먹할까 마음은 좀 있지 않아요?
아무래도 가격 자체가 일반적인 패키징 게임보다 좀 비싸게 나온 편이죠.
아니, 근데 저는 모바일 게임을 많이 해서 그런지 구만 원 하니까 야, 너무 싼데? <laughs> 이러고 있어.
그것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가격 논쟁이 심했던 거예요. 모바일 게임의 캐릭터 시, 가챠 한 십 분만 돌려도 몇십만 원씩 나가는데 팔만 원, 구만 원 쓰는 거 뭐 힘드냐라고 했는데 패키지 게임을 계속 해오셨던 분들한테는 칠십 달러 시대로 이제 올라간 게 또 적응이 잘 안 되니까.
구만 원이 완전 꿀이지. 그럼 설마 디아블로도 몇몇 모바일 게임처럼 이제 팩을 사면 팩? 요즘 팩으로 안 팔아요?
<laughs> 뭐니?
아, 팩, 게임 팩.
팩으로 안 팔아요?
사실 디아블로 쓰리를 저는 그 스위치를 했어요. 그리고 제가 그 다이빙 다니잖아요. 그
딸
딸을 낳았다고요?
다이빙을 다니잖아. 어, 다이빙을 다녀가지고
아, 발음.
실제로 다른 사람들이 외람된 얘기인데 형 이혼남인 줄 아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
이미지가 그래.
같이 오픈하는 거야, 나?
아니요.
형도 했어.
나는, 나는, 근데 나는 구글에다가 김성회 치면은 주식백과 이혼이라고 뜬다?
나는 결혼 뜬다?
김희철 쳐봐, 뭐 나와? 김희철만 쳐봐요. 아유,
어, 이거 안 되겠는데? <laughs> 아, 이게 읽으면 안 되겠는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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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주세요, 날려주세요.
이제 그만 싸우기로 했어요.
어, 그랬지? 어, 그래, 하지 말자. 어.
그래서 기다리는 분이 많, 많을 거라고 하셨는데 이번 사 탄, 디아블로 사 탄. 그 이유가 디아블로 쓰리가 전 세계적으로 오천만 장 이상이 팔렸죠? 투의 후광으로 그렇게 많이 팔았다라고 하는데 후광만으로 그렇게 많이 팔 수는 없어요.
그지, 오천만 장이야?
예, 투가 지금 집계된 게 한 사백만 장 정도로 알고 있는데
사백만 장밖에 안 된다고? 투가 그렇게
어?
시대, 시대 차이가 엄청나니까. 그리고 그때는 복돌이가 무지하게 많았잖아.
그래, 그때 씨 피씨방에서 씨디키 훔쳐가는 새끼들.
하지. 그래서 디아블로 쓰리도 사실상 처음 나왔을 때 그 에러 삼십칠의 임팩트가 너무 커서 그렇지. 그래서 똥게임으로 지금 이미지가 박혀있는데 나중에 이미지 많이 개선하고 지금 서비스 잘 해주고 있어요.
네, 확장팩에서 개선이 많이 됐...
아직도. 되게 많이 하셨네요.
아니 근데 죄송한데 이쪽이 너무 전문가라 덕후님, 덕후님 오늘 <laughs> 들어가실래요?
좀 과하네. 아니, 아니, 아니,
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인가요, 전문가님?
네가 뭘 얘기할 때마다 어, 네. 아, 확장을 했죠.
라고 나무위키에서 봤는데 사실인가요?
아, 맞습니다. 아, 뭐 제가 뭐 더 드릴 말씀.
전문가 인증. 음.
근데 사실 그 불바이가 나왔으니까 얘기인데 이게 디아블로가 이제 나오는 그 과정에 있어서도 약간 부침이 있지 않았어요? 이천십팔 년도인가?
십팔 년도
예, 블리즈컨 때.
어, 그때 막 푸 나올 줄 알고 막 이랬는데 아, 이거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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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우리 이러고 나서 협찬을 받는다.
근데 이건 괜찮아요.
<laughs> 어.
근데 저게 논란이 왜 돼요?
한참 이제 디아 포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높았던 시점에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이제 모바일 게임 블리자드조차도 그 물살에 휩쓸려 가는 것 같아 보여서 그래서 팬들은 더 많이 분노를 했던 것 같아요.
음.
특히나 블리즈컨에 올 정도의 불빠들 같은 경우에는 골수 피씨 게이머들이 구십구 퍼센트인데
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랬다며. 우리나라도 그 쓰리 나왔었을 때 바깥에서 오픈런 같은 거 기다리신다고 삼천 명 기다리고 막.
우와.
그때 비오는 왕십리 사태라 그래서 뭐 삼천 명이 비 맞으면 어 저기 나오네.
왕십리.
야, 네가 무슨 말할 때마다 어떡하지? 비 오는 왕십리 그래. 음, 왕십리.
아예 뭐 다 말씀을 <laughs> 해주셔가지고.
네, 비오는 왕십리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아니 뭐 왕십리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.
왕십리는 저도 아는 지역이에요.
나도 왕십리 좋아하는데.
왕십리 성동구청에서 제가 근무했었어가지고. 원래 왕십리 사태가 뭔지 얘기해 주세요.
오십구 년 왕
어, 그때 이제 디아블로 쓰리 처음 발매할 때 한정판 패키지를 거기서 오프라인으로 이제 판매를 했는데 거기에 줄을 엄청나게 이제 서가지고
근데 뭐가 들어있었길래 그런 거야, 한정판이?
한정판에 제가 알기 그때 기억하기로는 디아블로 투 유에스비에다 넣어가지고 약간 영혼석 모양의 이제 그런 패키지가 하나 있었고 뭐 사운드 트랙이랑 피규어 같은 것도 있었는데
아, 그렇게 많이 헷갈리면 얘한테 물어봐요. 맞아?
죄송한데 그 정도면 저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약간 뭐 디아블로 뭐였지? 뭐 그것도 있었을걸요?
잘하면 너 여기 앉아서 얘기했다, 야.
그러니까 나도 하겠는데 어.
디아블로 쓰리 때 이때 그 오픈 당시에 임팩트가 얼마나 강했냐면 한 삼분의 일이 출근을 안 했어요. 그 런칭하는 날 밤새서 게임하려고 휴가 내고서 출근 안 할 정도였어요.
어?
오월 십사일이라고 하는데 블랙데이. 하긴 애인이 없으니까. 아 잠깐, 이거 님 애인 없음 이거 이거 논란인가?
아, 게임하는 사람은 왜 애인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?
그게 아니라 그 아니 이래만에 닫고 싶어 우리?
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그냥 오월 십사일이면 그 애인 없어서 짜장면 먹는 날이잖아.
너 논란 중독됐니?
사월 십사일이 짜장데이래.
씨, 미치겠네 이거. 아무튼 그러면은 이게 뭐 티저나 이런 것도 떴나요?
이천십구 년에 이제 트레일러 맨 처음 나, 나왔고 정식 출시 공개하면서 두 번째 이제 트레일러가
어, 트레일러 우리 볼 수 있어요? 와, 근데 진짜 그래픽이
경배하라.
블리자드가 비아냥 당할 때도 시네마틱 회사로 전업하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시네마틱은 확실하니까. 음.
이제 릴리트를 소환한 이제
이 사람이잖아.
음. 메피스토 딸이야.
야, 실물은 무섭다.
하늘에서 피의 꽃잎이 떨어지는데 되게 기괴하면서도 아름답게 좀 표현했다. 그래서 예술적으로도 좀 좋게 평가를 하더라고요.
어, 야.
심장이 뛰는 디테일까지 이제 표현을 해가지고.
와, 근데 나 너무 궁금하다. 해보고 싶다.
그 나도 약간 이거는 이 영상만 봐도 많은 분들이 느끼시겠지만 이렇게까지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.
어, 일단은 게임 자체 게임성에서는 아이템 파밍. 김성회님 채널에서도 이제 슬롯 머신을 계속 돌린다.
음.
그걸 공짜로 인게임에서 계속 슬롯 머신을 돌리니까 사람들이 거기서 이제 랜덤에서 얻는 그 재미 요소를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끼는 게 일단 첫 번째 요소인 것 같고,
그럼 미안한데 그런 식으로 계속 보면서 컨펌 받을 거면 아. 얘한테 얘기하게 해요. 지금 너무 심하게 컨펌을 받는데.
조금 눈치가 보이면
지식백과에 나 나왔던 얘기라 그러지.
아무래도 아, 일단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좀 눈치가 좀 보이는데,
어. 아니, 편하게 하세요. 다 뭐 다 아는 얘기고 나무 위키에 다 있는 얘기인데 뭐.
어찌 보면 후배니까.
네.
어.
괜찮아.
이제 세계관이나 스토리 면에서도 이제 뭐 천사와 악마 간의 전쟁, 그리고 그 속에서 뭐 인간의 가치 판단이 또 선과 악이 되게 모호하거든요. 천사라고 무조건 선하고 악마라고 악, 악하고 그런 스토리가 아니고, 천사도 얼마든지 악할 수 있고 악마도 또 이해관계에 따라서 인간과 막 협력할 수도 있고 막 이런 가치관이 모호하게 뒤섞여 있는 그런 요소들을 되게 매력적으로 느끼시는 것 같아요.
그 스토리 쪽으로 집중해서 말씀하셨는데 선과 악이 혼재되어 있다는 거는 이역이 두 명에서 지금 드러나는 건데 악마고 천사잖아요. 둘이 결혼해갖고 애를 낳는데 그게 네팔렘이에요.
이 릴리트의 아버지가 원래 메피스토 삼 대 악마 중에 이제 대, 제일 마, 장남이기도 한데 그 사위를 감옥에 감금을 해놓고, 사위는 또 이 아내를 어떤 공허 속으로 이제 추방을 해, 해놓고 수천 년이 흐릅니다.
아,
이제 성역이 그동안에 이제 주인이 사라졌으니까 막 자기들끼리 인간들끼리 이제 치고받고 막 난리가 났죠. 엉망이 된 상태에서 아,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. 엄마를 불러야겠다. 그래서 부른 장면이 아까 첫 번째 시네마틱 영상에서 나의 어머니시여 하고 이제 부르는 그 장면이거든요. 반대쪽 측면에서는 아, 아버지가 필요하다. 이나리우스를 따르는 파가 있고, 그래서 지금 디아블로 포의 세계에서는 이렇게 좀 대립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.
메피스토한테 감금당하고 막 공허에 감금당하고, 근데 그 기본 감금 단위가 천년 단위잖아요.
네, 몇천 년 단위고.
디아블로는 되게 감금 기간이 길어, 징역이. 그래서 전문가님께 여쭤보자면 블리자드 게임의 애들은 왜 이렇게 오래 갇혀 있을까요?
뭔가 <laughs> 저도 물론 그들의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뭐 잘은 모르겠지만 이게 추론을 해보자면 보통 이 타락을 많이 쓰잖아요. 타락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좀 그런 증오와 그런 것들을 끌어올리기 위한 그 장치가 아닐까.
여기서 진짜 <laughs> 멍청하게. 그러면은 이거는 어서, 이건 원스토어에서 다운받나요?
플랫폼은
그냥 자, 자책하는 거야, 자책.
피씨랑 이제 콘솔로 이제 같이 나오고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하기 때문에
콘솔로도?
크로스 플레이가 돼 이것도?
콘솔이랑 피씨랑 동시에 그냥 만날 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.
어.
그래서 게임 나올 때 항상 홈페이지 가서 이 직업 종류를 보거든요.
어, 직업은 지금 다섯 개 나와 있고, 어, 전통적으로 많이 하는 야만용사, 이건 디아블로 쓰리나 투에서도 있었고, 바바리안, 근접부에서 좀 막 광란의 이제 전투를 펼치는.
아, 바바리안.
두 번째가 이제 원소술사, 마법사, 흔히 마법사 계열인데, 예, 그 마법은 얼음, 번개, 화염 뭐 요렇게 컨셉을 가지고 있는 클래스 하나, 그리고 도적,
법사?
음.
원래 디아블로 원에서 이제 등장했던 로그라는 클래스인데 포에서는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이제 속도감 있는 그런 근접도 되고 원거리도 되고 이제 두 가지를 선택해서 이제
근접. 나 알피지 할 때 나는 활쟁이가 제일 짜증나. 사냥터 혼자 다 먹어서 계속 궁발놈 궁발놈 이러거든요.
어?
궁발놈, 궁수 씨.
군발놈이 뭐야? 아, 궁발놈. 아.
죄다 이거 활쟁이가 사냥터 오, 다 해먹어.
멀리서 다 잡아버리니까. 그리고 이제 드루이드 클래스 컨셉 자체는 이것저것 다 이제 점, 짬뽕으로 섞어놓은
드루이드면은 어떤 스킬을 쓸까?
어, 변신 스킬을, 자연 기술을 쓰기도 하고, 강령술사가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클래스인데 이제 그거는 네, necromancer 소환해가지고 이거 시체를 폭발시키기도 하고.
아, 그 necromancer. 맞아, 맞아, 맞아.
나 그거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overbalance라고 그래가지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.
아, 사실 이번 오픈 베타 당시에 이제 강령술사가 너무 강력하게 <laughs> 나와가지고 어떤 클래스보다 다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
어, 난리였다고요. 어, 내 스타일인데.
근데 성기사가 없네요.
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원래 전통적으로 디아블로 시리즈에서 팔라딘이랑 크루세이더, 이제 성전사죠.
어, 예.
이렇게 계속 나, 이어져서 나왔는데 악마에 대적하는 상징적인 직업이잖아요. 그래서 그게 없어서 좀 아쉽다고는 하더라고요.
아니, 그러면은 각자에 맞게 어울리는 직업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저는 이제 진짜 편한 거 좋아해요. 그러니까 막 복잡하지 않게 진짜 hack and slash 그 느낌이 확 나거나.
성캐님은 확실하게 좀 강령술사, 아, 컨트롤하기도 편하고 일단 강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뇌를, 뇌를 비우고 그냥 클릭만 하시면 돼요.
예. 아, 너무 좋아.
이 형은 뇌를 비우고 게임을 하는데 저는 뇌가 이미 비어져 있거든요.
그래서 미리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극딜러, 그래서 도적을 딱
네.
도적해야지.
맞는 것 같아요.
아, 도둑.
도적이 지금 아마 순간 디피에스가 거의 최상위,
어, 난 도둑, 도둑.
그리고 사미라처럼, 롤의 사미라처럼 근접에서는 칼질하고 멀면은 쏘고 이렇게 된다고.
아, 뭐에서는. 어. 그러면은 성혜 형은?
저는 야만 했었는데 야만으로는 스토리 밀기가 되게 빡세더라고, 오백.
좀 쉽게 할 수 있는 빌드도 있긴 한데 야만용사가 어쨌든 좀 빌드 세팅하기까지가 시간이 좀 걸려서.
저는 디아 투 때 그래서 야만하다가 빡세가지고 햄딘 돌렸거든요. 근데 지금 성기사 성전사가 없는데 나중에 확팩에 성전사 나오면 그때 해야 될 것 같아.
아, 그렇죠, 그렇죠.
햄딘 나오면.
아, 너 안 하면 안 되냐? 블리자드 너 게임하면은 이미지가 안 좋아진다는 얘기 있다 그랬지.
그리고 이런 거 공개되면 그 게임 전문 채널 리뷰 보는 것도 재밌거든요. 덕큐 채널도 그렇고, 그리고 우리 김 실장님, 그리고 휘재티비 이렇게는 꼭 챙겨본단 말이에요.
얘 건 안 보니?
게임 전문 채널. 개어이없다.
저도 아는, 아는 형님을 꼬박꼬박 챙겨보는데요. 강호동 씨, 이수근 씨 뭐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.
형 무슨 채널이지?
나는 정치 채널이지. <laughs> 농담이고요.
아, 그리고 또 뭐 달라진 점이 있어요, 디아포가.
기존 작들은 이제 semi open world죠. 이제 끊어지는 구간들이 굉장히 많은데 디아 포 같은 경우는 seamless open world로 연결돼 있어서 다른 액트로 넘어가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대륙 전체를 그냥 계속 이동,
그럼 앞키 누르고 있으면은 계속
네, 끝까지 그냥 쭉 달려가는 거죠.
탈 거 있어요?
네, 탈 것도 이제 얼마 전에 커스터마이징이 또 공개가 됐는데 뭐 판매도 하고
혹시 그 스킨 값이 막 십일만 원 막 이래서 스킨을 막 조각을 또 맞춰서 날아가면은 뭐 깨지고 이런 시스템은 아니겠죠?
확률로 나오지.
너 요즘 그런 게임 하니?
아니, 요즘에 너무 그런 게임을 많이 해가지고.
비엠 중에 당연히 탈 것이 포함은 돼 있는데 탈 것을 인게임에서도 획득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냥 탐험을 하다가 탈 것을 획득할 수도 있고, 아니면 피브이피에서 좀 어, 업적 같은 걸 달성하면 다른 유저들의 막 귀를 달고 다니는 말을 이제 탈 수 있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섞여 있는.
비엠 얘기 나와서 그런데 패키지 가격 외의 또 추가 비엠은 배틀 패스, 시즌 패스 이 정도만 있다고 들었어요.
어, 안 그래도 저도 그 간담회나 또 비대면 인터뷰 했을 때 그들도 일단 바로 직전작인 이모탈의 이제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금전적인 걸로 승패를 결정하지 않겠다.
음. 음.
순수하게 pay to win 아니고
그러니까 이런 거는 저는 너무 좋은 게 우리가 식당을 갔어. 근데 숟가락 젓가락을 안 줘. 숟가락은요? 네, 얼마에 얼마야? 그럼 숟가락을 조각을 해서 숟가락을 만, 완성해야 돼. 근데 하다가 숟가락이 <laughs> 깨져.
그것도 확률로.
밥을 못 먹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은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.
대한민국 구글 플레이 매출 순위 일 등부터 십 등 중에 일곱 개가 리니지류 게임이에요. 지금 이런 쪽에 질려있는 한국 게임 유저들도 많기 때문에 지금 기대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.
지금까지 저희가 뭐 디아블로 포의 그 매력과 관련된 내용도 쭉 한번 말씀드렸는데 지켜보시는 분들도 그런 생각 할 거예요. 아, 이걸 그냥 부먹할 것인지 찍먹하실 것인지 생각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먼저 X 들면 찍먹하겠다, O 하면 부먹하겠다. 편안하게 편안하게.
블리자드 눈치 보지 말고
자, 하나 둘 셋.
과감하게 솔직하게
엑스오 엑스오예요.
일단 찍먹으로 해놓고 게임부록 선방송 후 숙제를 넣어주신다면 그때는 요걸로 요걸로 따서 내, 내보내시고요.
네. 네.
그 전에는 요걸로 내보내시면 됩니다.
저는 일단 제가 찾던 게임이 온 것 같아요. 우리 게임부록 말고 제 개인 채널로 숙제 받겠습니다.
어.
광고 채널이야? 어.
아니 저는 왜냐면은 사실 제가 워낙 이 블리자드 알피지 쪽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이런 게임 또 같이 하면 재밌고. 이것도 혹시 같이 파티 사냥 되나요?
음, 파티 사냥도 가능하고 클랜 기능도 있고 여러 가지 같이 커뮤니티를 좀 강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오, 그래요? 오, 저 그러면 무조건 하죠, 저는.
기존 작들이랑 가장 큰 차이점이 다른 유저들이랑 지나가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고 피케이도 가능하고 그런 함께하는 요소들이 굉장히 강조가 됐어요.
오, 너무 좋아!
전 그래서 더더욱 더 X입니다. 무슨 말이냐면 제가 부먹을 한다고 해서 일반 기준의 찍먹도 못할 것 같아요.
어.
하는 정도의 depth가 이렇게는 못하니까.
그럼 디아블로 포가 넥슨에서 만들어졌다.
음. 어쨌든 뭐. 어.
아, 뭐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지금 블리자드랑 <laughs> 긴밀하게 여러 가지 네, 협업들을 많이 하고 있는 입장에서 일단은 당연히 일단 가야 될 것이고, 근데 요거를 빼더라도 사실 게임 자체가 잘 뽑혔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기존 작들의 장점들을 잘 버무렸고, 그리고 또 좀 불편한 요소들을 최대한 제거하고 이제 최신 게임들이 좀 편, 편리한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을 잘 버무려서 음, 충분히 그냥 개인적으로도 재밌게 할 수 있어요.
맞아. 저도 듣고 나서 보니까 저도 O를 해야 될 것 같네요.
저도.
참 매력 있는 게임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
해보고 싶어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서 저희 마치고, 사실상 아까 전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첫 회는 아, 로나 월드 탐험기를 저희가 한번 준비를 했었어요. 그게 이제 다음 주 꼭 나갈 거니까.
다음 주에 <laughs> 찍을 내용을 다 알겠네요.
알지 뭐. 그거 이분 그 라이브를 통해서 많이 또 지켜보셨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마인크래프트?
저희 아, 응원해주시는 방법이 있잖아요.
그쵸?
게임 목소리를 여러분의 사랑과 함께 응원해주세요. 구독!
좋아요.
바뀌었어. 조댓구로 바뀌었어요. 방금 바뀌었어요. 실- 실시간으로. 뭐라고 해야 돼?